훌쩍 삼 개월 과정이 어느새 흘러버렸습니다. 일 주차 자기소개부터 십이 주차 소감문까지 어느새 마지막을 장식하게 되었네요. 우주의 원리와 법칙에 대해서 궁금했었고 자탐일기 과정을 통해서 과거를 다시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멘탈리셋 책에 나와 있던 우주의 원리와 법칙을 책의 저자이신 복성 선생님께 심화 과정으로 깊게 배움을 받을 수 있음에 또 감사한 마음입니다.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에 의해서 세상 만물이 창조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부분이 가장 큰 배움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지난 세월 마음 공부해 오면서 항상 무엇인가 미진함과 설명에 부족한 부분들이 멘탈리셋을 통해서 궁금증들이 완전하게 해소가 되었다는 게 가장 큰 보람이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마음 공부라는 걸 해오면서 잘못된 공부 방식으로 억지로 기억을 삭제하고 제어해왔던 터라 삶은 나 자신도 모르게 허무주의에 빠진 채 살아왔는데 다시금 가슴 벅찬 삶을 선물 받은 것 같습니다. 사도 사이비의 공부는 정신만 피폐하게 만들었음을 알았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없었다면 사도 사이비와 정도를 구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 잘못된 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자기 탐구를 통하여 올바른 길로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자기 탐구를 계속해 나가다 보니 모든 고통을 자아인 생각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게 확연해지고 있고 자아와의 동일시에서 벗어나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삶은 언제나 아무 문제가 없는데 자아로 인해 스스로 고통받고 살아왔음을 깨달았습니다. 멘탈리셋의 자기 탐구를 모든 사람들이 배워서 스스로 괴로움과 고통에서 벗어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공부의 효과는 십이 주가 지나가고 있는 지금 과거의 존재 방식에서 벗어나 편안하게 살아가는 길을 배웠구나. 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말로 다 표현하기 힘듭니다. 앞으로 자기 탐구를 꾸준히 해나가서 오 년 후쯤 저의 모습은 지금보다 훨씬 많이 변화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저의 인정욕구가 전부 사라지면 저도 세상을 위해 무엇인가 공헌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와 나로 분리되어 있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 인연이 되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